2020년 콜라보하면 떠오르던 이름 곰표. 패딩부터 팝콘, 화장품까지 곰표만 붙으면 대박이 난다는 이야기가 들릴 정도였습니다. 무리수를 뒀던 다른 기업에 비해 곰표 하면 연상되는 이미지를 잘 활용했고요. 재밌지만 그렇다고 너무 뜬금없는 콜라보도 아니었습니다. 또 무단으로 상표권을 침해한 회사에도 손해배상을 묻지 않고 오히려 좋아 같은 마인드로 콜라보를 진행했고요. 협업한 티셔츠는 불티나게 팔려나갔습니다. 그 결과 밀가루 회사라는 대한제분의 올드한 이미지를 벗을 수 있었고요. 브랜드 인지도는 2년 반 만에 약 2배나 뛰었죠. 그런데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만들었던 대한제분.
불매운동 가야함. 절대 사지 않겠습니다. 밀가루 사용하는 집도 가면 안됨.
최근 불매운동 바람에 휩싸였습니다. 아니, 그 잘 나가던 브랜드가 갑자기 왜 이런 후폭풍을 맞았지 싶은데 아이러니하게도 논란은 콜라보를 함께했던 한 기업과의 마찰에서 시작됐습니다. 대한제분 측에서 곰표 밀맥주를 만든 세븐브로이에 소위 갑질을 했다는 건데요. 이 맥주, 곰표 콜라보의 정점을 찍었다고 평가될 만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얻었던 제품이잖아요. 2020년 한 달치 물량을 2주 만에 완판시켰고요. 카스, 테라, 하이네켄 등 대형 제조사 제품을 누르고 단독 판매 1위를 한 첫 맥주였죠. 세븐브로이는 당시 맥주의 기획, 개발, 제조를 담당했고요. 대한제분은 곰표라는 상표권만 제공했다고 합니다. 이를 계기로 이 중소회사 그야말로 떡상을 하게 되는데요. 2022년 1분기 매출액 101억 원, 영업이익은 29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매출은 약 4배, 영업이익은 약 25배, 그야말로 급증했습니다. 그런데 1년 뒤 대한제분이 갑자기 세븐브로이에게 계약사항을 바꾸자고 제안합니다. 대한제분이 보유한 곰표 마크를 활용하고 내용물인 맥주는 세븐브로이가 만드는 방식으로 했던 기존 계약에 수출용 맥주는 대한제분에 납품해달라는 사항을 추가하자고 제안한 건데요.
1차 계약은 라이선스 계약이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이것은 전형적인 하도급 계약으로 보여집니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에게 사업의 일부를 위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력관계가 형성이 되게 되고 부당한 지시나 부당한 경제적 이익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맥주 만들어다 넘기면 되는 거 아니야 싶지만 이 과정에서 대한제분은 수출을 위한 자료라며 거래처 명단과 레시피를 요구했고 세븐브로이는 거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이 요구에 응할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보통은 물건만 납품을 하면 되는 거지 레시피까지 제공하는 것은 일반적이진 않거든요.
계약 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비밀에 해당하는 정보라고 볼 수 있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기재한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얼마 뒤 계약 기간이 만료되자 대한제분은 세븐브로이 측에 재계약 대신 경쟁 입찰을 하겠다고 통보했고요. 결국 세븐브로이의 경쟁회사인 제주맥주가 이 입찰을 따내게 됩니다. 대한제분은 새로운 변화를 추구한 거라며 입찰 당시 샘플을 받아 시음하고 내린 결정이라고 밝혔는데 결국 신규 계약 40여일 만에 겉모습은 물론 성분까지 거의 똑같은 곰표 밀맥주 시즌2가 시장에 출시됩니다. 세븐브로이 측은 우리가 제조한 거랑 똑같다고 주장했지만 대한제분 측에서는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고요. 허위사실에 법적인 책임까지 묻겠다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게다가 재고로 남아있는 맥주에 대해서도 완제품만 팔 수 있게 허가해주는 바람에 세븐브로이는 이미 생산돼 저장을 마친 2,200여 톤, 270만 개의 캔맥주를 버릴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최종적으로 확인된 손해액만 68억 원. 대한제분은 작년 국정감사에 나와
나중에 조정이 들어온다면 적극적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또 저렇게 내년에 또 오세요.
세븐브로이 측의 손해에 대해 자신들이 보상하겠다는 입장을 취했지만 대한제분 측에서 제시한 금액은 1억 원, 결국 조정은 무산됐고요. 매출 97%가 곰표 밀맥주였던 세븐브로이는 파산 위기에 몰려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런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갈등 하루 이틀 일은 아닌데요. 이번 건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곰표가 밀가루 브랜드로서 유명한 거였잖아요. 완전히 다른 상품을 만드는 브랜딩 자체가 옛날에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요즘에 좀 많아졌죠. 그래서 이런 사례들은 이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아마 계속 발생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 뭐 잘 해결되지 않으면 피해를 보는 회사들이 좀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제분은 해당 논란에 대해 모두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곰표 밀맥주를 둘러싼 이 논쟁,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